아, 분명히 일본 대장정 가기 전에 막 할 게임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해야지 막 이지랄했는데 정작 대장정 갔다 오니까 할 게 없어.
형 몬스터 헌터는 해봤어 물결표?
몬헌 옛날에 해서 그때 다 깼나? 기억이 안 나네. 옛날에 했는데 몬스터 헌터는. 아니 또 롤은 또 하기가 좀 그런 게, 아니 bottom 원딜로 돌려도 세 판 연속 서포터 나오는 개신 게임인데 이거
혹시 수박 게임은 별로야?
뭔지도 몰라. 딱 뇌 빼고 약간 깨는 거 이런 거 좋은데, 약간 예를 들면 Alt F4나 컵헤드 막 이런 거 재밌었는데. 문명, 아 차라리 문명이 낫겠다 지금 하기에는. 오케이, 일단 롤 한 판 함. 아싸, 원딜 나왔다. 아 이거 봐봐. 저번에 서포터 연속 3번 걸렸어. 미친 게임이. 나 원딜만 했는데.
근데 백미야 너 서포트하면 무조건 이긴다고 하지 않았어?
불치가 거의 이기죠. 불치 승률 86.
냈다롤 용민이 출격.
자, 나한테 들어올 스킬들을 일단 생각해. 뭐야 그거 CC기들을 딱 보면 자크 점프 날라오겠죠? 헤카림 급발진 해버리죠? 카타리나 뭐 없죠? 애쉬 궁 날라오죠? 룰루 그 벌레 붙여가지고 저기 하죠? 그것만 생각하면 돼. 뒤졌다 이 개. 여기 개 어라? 점멸! 점멸! 아 진작에 쓰지. 아, 점멸도 없어 미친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자, 또 무난하게 지는 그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발. 60대 63이야. 반반이야 bottom은. 3death 뭐냐 이 미친놈. 데마시아 망했네 이거. 어쩔 수 없었다 이거. 우리가 용을 너무 늦게 먹었어, 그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뭐야.
아군이
가렌 상체 개 터졌어. 아, 오케이. Nice. Bottom이 메이드한다. 천천히 호흡하고 따라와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은 또 어떻겠냐? 예? 이걸 왜 쓰셨어요? 컷. 날카롭다. 에이씨 뭐하냐. 오케이, 나 죽어.
김미야 너무 잘한다.
오케이, 죽었어.
이대로.
<clears throat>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왜 죽어? 넌 왜 죽어? 아우. 어라? Top 저 어디까지 뚫리냐, 씨. Good. 자, 가렌이랑 다 내려온다, 저거, 애쉬랑. 자, 자크 날라오는 거 생각하고. 형, 써줘, 그냥. 피우. Good. 가렌 좀 센데, 근데? 님들? 가렌 3kill 7death인데 세? 어, 뭐야, 이건 또. 오케이, 양호. 양호. 양호! 어. 아, 빨리 잡아야 돼, 저거. 오케이. 이거 애쉬 여기 갈 거거든? 컷! 애쉬 왜 안 오냐? 뭐야? 제제! 아! 깔끔했다.
어케 엠무.
좋았다!
에휴, 방송이나 오래 해줘. 포인트 못 구하게.
정데빌 정신이 들어? 정데빌 정.
야, 그 말은 지금 패배에다 걸었다는 소리네? 야, 포인트 늘리라고 일부러 롤해서 승패 제일 쉬운 걸로 해줬는데 패에다가 거는 애는 그냥 포인트 버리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일부러 늘리게 해주려고 그랬더니.
여러분 닥치고 패배만 줄창 걸어서 2천만 포인트 넘게 모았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이즈 잘하니까 이즈 약점 정도는 알고 있겠지.
그런 거 없어요. 약점이 없는 녀석이라서 문제입니다. 아, 빼야 돼요. 예? 아니, 씨발.
아,
백미 이즈 짱 잘한다. 역시 이즈장인.
죄송한데 제가 이즈 상대입니다. 이즈 좀 친다. 됐다. 가자 이거. 제라스 점멸로 피하는 거 지렸죠?
솔직히 방금 본인 무빙에 놀랐다 이응즈.
인정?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위에 터지는데? 야, 제이스 5kill을 됐어요. 얘 이거 스킬 맞추면 잡는다. 지금 제라스 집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Q 한번 피했으면 잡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제이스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즈 존나 깝치는데 저거. 아, 앞비전 딱 했을 때 E 깔고 궁 쓰면 저 잡는데. 와, 끝내? 아, 행복 버튼이었는데 그냥 누르는 게 <laughs> 나았을지도. 까비. 주눅 들지마. 형은 잘했어. 주눅 안 들어있었는데 너 때문에 들겠다. 아, 행복 버튼 무한으로. 아, 아, 누르고 싶었다. 아, 이게 저, 아, 럭스 빨아. 아, 빨. 아, 강순삭이야. 에? 사용 주네. 아, 용쪽. 아, 빨.
아, 눈물 난다. 이렇게 잘라 먹어야 되는 거 우리 팀인데 게임 끝나겠는데. 끝나. 에휴. 아, 씨발. 에휴, 줄 사람 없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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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